헤모힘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연구를 했고, 예, 국책 프로젝트로 연구비만 오십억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팔 년여에 걸쳐서 열다섯 명 정도의 의사, 한의사, 박사급 연구원들이 연구를 했고요. 그런데 어떤 분들이 그랬어요. 아니, 네가 뭔데 국책 프로젝트로 연구한 거 그거를 네가 판매를 하냐 막 이랬거든요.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이게 안 팔렸어요. 그냥 뉴스 한 번만 내보내면은 그냥 전화통이 불이 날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이런 헤모힘이 개발이 됐는데 벨이 안 울려. 근데 저 같은 장돌배기 장사꾼이 봤을 때는 면역력이라고 하는 것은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이 박사님, 그 원자력 연구원에서 기가 막힌 거 개발했다는데 어, 저도 좀 팔게 해주세요. 저보고 그러시더라고요. 자네 파는 건 잘 팔지 그러시더라고요. 어이, 걱정하지 마시오. 제가 팔아드리겠습니다. 한 달에 오백 박스 팔아가지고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 공장 못 살려. 백 퍼센트 죽어. 그러니까 백 퍼센트 죽을래? 아니면은 십만 박스를 내가 팔 수 있는 가능성 백 퍼센트 보장 못해. 가능성 한 일 퍼센트나 될 거야. 일 퍼센트. 나도 구십구 퍼센트는 안 될 것 같아. 그런데 어떡할래? 일 퍼센트 가능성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곳으로 가볼래? 아니면 그냥 백 퍼센트 죽을래? 그래가지고 이게 제 손에 들어온 거예요.